오죽헌 가봤어?
어, 나 가봤어.
거기가 그거야? 대나무숲?
아, 근데 숲도 아니던데?
그냥 대나무?
응, 응.
안목해변 거기가 무슨 카페 거리처럼 좀 되어 있어가지고.
어, 강릉 카페거리 있고 이렇게.
어.
어.
오, 거기 가자, 그럼.
예쁘네. 산책하기 좋구만.
음.
여기 끼리끼리 어디 나왔어?
오.
오! 이거 주석이가 한참 그거 했었는데, 이렇게 카메라 뷰파인더에
야, 우리 뒤에 나온 것도
그러니까.
대고 막.
여기다 했는데 안 돼, 잘. 이거 좋은 거라 그런가 봐.
그래? 좋은 거, 나쁜 거 생각하는 거?
일회용 카메라는 그게 진짜 뷰파인더가 렌즈로 저, 직접 보이는 게 아니고 감만 잡으라고 진짜 그냥 플라스틱만 있는 거야, 그거는.
응.
일회용 카메라는.
이렇게 네모난 그래? 루지 타고 왔냐고. 아, 예. 그랬더니 난 루지 안 타. 갑자기 이래. <laughs> 그래서 우리가 네? 그랬더니 어? 야, 지금 나 뭐 내 마누라, 며느리, 손자, 아들 다 탔는데 난 안 타. 막 이래. <laughs> 그래서 안 타실 거래 앞으로도. 내가 왜요? 그랬더니 어 이거 택시가 이게 더 빠르고 더 재밌는데 루지를 왜 타? 막 이래. <laughs> 다들 약간 어리둥절해가지고 루리둥절.
아, 아, 이제 알겠다.
누리.
어 방금 몇만 원 내고 타고 왔는데 씨. 그래서 귀여우셔 엄청. 여자가 떠나가는데 남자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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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날 떠나?
절규하는 거.
말면서 이런 거야? 내가 더 떠나가겠다. 더 빨리.
둘이 같이 서봐. 어, 야, 잘 나와.
잘 나온다. 야, 근데 주석이 카메라 진짜 좋다. 이건 미끄러지겠다.
그럼 아예 서 있을까?
근데 이거는 이걸 안 쓸, 어.
뒤에 가서 서 있어.
뒤에 가서?
어, 얼굴만 쏙 내밀어. 어, 네. <laughs>
좀 이상하지 않아?
나는 아까 그게 훨씬 나아. 이거, 이게 얼굴이 안 보여.
이게 괜찮아?
앞으로 와.
어.
야, 이 자식아. 내가 한번 그동안에 운동한 몸으로 버텨볼게.
선엽 고.
야, 너 한번 앉아봐라.
아, 진짜?
나처럼 저렇게 내려.
오, 야, 선엽이 머리 썼어.
뭐라고?
오.
헐. 배신자.
가만히 있어. 진짜 가만히 있어봐. 여기 어디? 에이엠?
어, AM.
에이엠. 안목, 안목 해변을 따라서 지은 에이엠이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우리의 one pick, 주석이의 one pick은 없고.
우리 one pick.
어.
색깔이 되게 우리끼리 하네.
카페 어떤가요?
앞에요. 보세요. 이 얼마나 한적한, 한적해?
카페 너무 좋아요.
아니 한적한 게 아니고 여유로운.
빵은 맛있어요?
어, 빵.
네, 얼그레이 정말 맛있어요. 난 원픽.
이럴, 이럴 거면 어, 로운을 데려오지.
원비.
선엽이를 데려와가지고. 주말이면 진짜 막 많겠네. 빡빡하겠다.
선엽이 모자 리뷰하자.
무슨 모자?
네 모자.
아, 모자?
야, 이거 시키지 말라고.
아, 깜짝아.
선엽이 최애 가장 많이 쓰는
어디가 앞인, 거기 앞이야?
힙하네, 선엽아.
뭐 이게 앞이 될 수도 있고 이게 앞이
저, 야.
<laughs> 인생 뭐 맞는 게 정답이 있나요?
나 이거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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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늘 되게 이 벽이랑 어울리는, 어울리는.
잘 어울리는데?
야, 근데 모자 쓰니까 선엽아 정말로 사연 있을 것 같아. 이거는 저 모자 안에 뭐도 있을 것 같고 뭔가 진짜 사연이 있을 것 같아, 이거는. 사연 각이다.
아름이 한번 써봐.
나?
어. 약간, 어?
어, 근데 이거 양면인가 봐.
양면이야. 아, 양면이야?
너무 양면 같지 않아, 이거 모자?
양면 같아?
어, 양면이야.
양면? 아, 진짜 이거 빨아야겠다.
<laughs> 근데 이게 약간 사이버틱하고 좋아.
어.
이거 어떻게 심지어? 나 이거 되게 모자 사진에 있었는데? 이쁜데? 알고 보니까?
어?
내 이걸로 찍을게.
어때? 괜찮아?
이걸로 찍을게.
음.
이게 더 잘 나올걸?
나도 이거 쓰고 찍는데 너도 이거 쓰고 찍어야겠다, 좋아.
잠시만. <laughs> 사진을 좀 예쁘게 찍어봐. 아니, 잠시만.
알았어, 알았어. 어, 약간 꼴뚜기 같은데, 주석이는? 근데 주석이 얼굴 되게 조그맣다.
약간 그 뭐, 그거 하는 사람 같아.
어.
그 스케이트보드 타고 막 이런 사람 있잖아.
아니, 이런 사람 못 봤어.
아, 그래? 지금까지 선엽이의 모자 리뷰였습니다.
여기? 저 앞에? 아름아, 여기 이쁜 거 같아. 너 괜찮아? 왜냐면 파, 파도가 약간 허리에 와.
아.
아니네?
<laughs>
아,
근데 오늘 바람 많이 불어서 이거 목소리는 하나도 안 들릴 것 같아.
아, 그거 깔아야겠네.
아, 귀여워. 비지엠 막 깔아야겠네, 잠깐만.
그러니까
아, 귀여워. 야, 아이스크림 문이 있어, 저기.
어?
순두부젤라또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돈을 많이 버셨는지 사 층짜리 건물에.
좀 훨씬 좋은데?
여기 어, 아까
음.
이거 좀 안 먹길 잘했다.
거기, 오.
야, 이게, 야, 저기 봐.
야, 우리 저기서 놀자.
저기 앉아서 먹으면 되겠다. 순두부, 흑임자, 인절미, 이렇게.
너무 난장판 아니야, 이거?
어, 근데 오늘 별로 이렇게 막 더웁진, 더웁, 덥진 않은데, 어, 좀 추워.
야, 추운 거 아니야, 이거?
칠월에 이렇게 춥다는 소리를 하다니.
어, 칠월 중순에 지금 추워갖고, 아이스크림 먹는데 좀 추워갖고, 근데도 이렇게 좀,
음, 음, 추워, 추워. 맛있어요.
좀 성의, 성의를 갖고 계세요.
음. 근데 좀 많이 녹아요.
잘 녹는 그건 것 같아.
음, 진짜 잘 녹아.
재료가.
그래도 맛있다.
안 해도.
근데 맛이 너무 많은데 다 맛있어 보여갖고 진짜 다 먹고 싶어.
음.
아.
젤라또 어땠어요?
저 맛있었어. 아, 계속 똑같은 말을 반복하려는 게 나도 되게.
두부, 두부 맛 안 나?
두부 향이 잘 났던 것 같아.
음.
어, 콩맛. 맞아.
콩맛.
고소한.
주석이도 빨리 얘기해. 소감 얘기해.
택시 탈까?